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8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8절. 요한복음. 저는 새 번역으로 읽을 거라서 새 번역이 아니시면 그냥 들으셔도 괜찮고 눈으로 따라오십시오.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유다가 나간 뒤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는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께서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 하나님께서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께서도 몸소 인자를 영광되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하실 것이다. 어린 자녀들아, 아직 잠시 동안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다. 내가 일찍이 유대 사람들에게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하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나는 너희에게도 말하여 둔다. 이제 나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께 물었다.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나중에는 따라올 수 있을 것이다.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왜 지금은 내가 따라갈 수 없습니까? 나는 주님을 위해서는 내 목숨이라도 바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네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이라도 바치겠다는 말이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나눌 건데 12월은 참 기다림이 많은 달이에요. 대강절을 끝내고 기다리는 절기가 대강절이고 이제 새해라는 순간 내일을 기다리고, 사실 오늘 차가 많이 막혔지만 더 버라이어티한 날이기도 하죠. 원래 코로나 아니었으면 진짜 뭐 사람 뭐 해 뜨는 곳이라던가 아니면 뭐 술 펍이라던가 더 많았을 텐데. 그래서 외국에서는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 특별히 2년 동안 뭐 COVID 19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편한 새해를 맞이할 것만 같았는데 그렇지 못해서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 또 기약 없이 또 2년을 보낸 것만 같아서 그냥 막 새해가 막 클리어하지 않아요. 그죠? 막 기대가 된다기보다는 또 1년 더 고생해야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더 강하니까. 그래서 좀 끝이 보이지 않아서 답답한 상황 반복되고 있고, 또 지쳐가는 사람들의 모습도 많이 남은 거. 좀 지쳐서 좀 이렇게 좀 징징거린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이게 막 뭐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사람들 말고 사람들이 이제 그래서 자꾸 이제 그만 너무 힘드니까 2년 동안 거의 지금 군대 체험 해보신 거니까 여성분들은 거의 이런 시간으로 보내는 거, 남자들 거의 고통스럽게 이렇게 <laughs> 언제 끝나지 맨날 달력보고 <laughs> 이런 느낌인데, 요런 기다림도 있지만 사실 기다림은 우리 생활 속에도 많이 있죠. 주문을 하고 기다리는 택배 너무 기대되죠. 저도 많이 기대돼요. 특별히 해외 배송하는 게 저도 너무 기대돼요.
한국 배송은 그 다음날 오니까 보통. 근데 해외 배송 언제 올지 모르니까 그거 그래서 계속 확인하는 맛이, 어디 왔나, 비행기 탔네 막 이런 거 계속. 저는 이제 해외 배송을 좀 종종 좀 많이 하는 편이라 비행기 탔네, 아니면 배 탔네, 지금 군포항, 군포, 저 군산항에 있네 막 이런 거 확인하면 재밌게, 인천에 왔네 이런 거 재밌게 보기도 하고, 또 영화 개봉도 손꼽아 기다리는 것들도 많이 있죠. 저는 영화 개봉을 기다리진 않는데 요즘 영화 극장도 한 번도 안 가봤고 그냥 넷플릭스 뜨면 그냥 한 번씩 보는 거지 막 기다리진 않지만, 또 요즘에 뭐 이렇게 저 그 제자는 막 그 남자 그 제자는 우리 하는 제자는 막 그 뭐야 마블 거 다 보더라고. 혼자 극장을 다 보고 자기 다 봤대. 뭐 듄 이번에 나온 거 뭐 그다음에 이터널스 혼자 다 보고. 야, 넌 대단하다. 나 여기 극장 여기 앞에서 안 걸어간다. 그러니까 <laughs> 자기 다 본대. 기다리고 보더라고. 제 친구도 마블 좋아해서 마블 다 보더라고. 뭐 이번에 뭐 스파이더맨 너무 재밌다고 뭐 다들 막 그렇고, 저도 뭐 고유의 바다 뭐 기다리는 것도 있고 뭐 등등등 그런 거 기다리기도 하고, 또 사실은 저희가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인천 가는 공항안이 제일 기대되고 설레이죠. 그 공항버스 타고 딱 그 우등버스 좌석에 앉아서 그 느낌이 있잖아요. 괜히 여권 한번 만지면서 이어폰 꽂으면서 괜히 막 센치해주고 막 뭔가 인스타 빨리 올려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느낌, 막 그런 설레임 있잖아. 그냥 또 선교 갈 때도 그냥 같이 그냥 교회 버스만 같이 타도 그냥 그때부터 막 너무 좋잖아 사실. 그냥 막 목사님한테 욕 먹어도 재밌고 그냥 그냥 또 그런갑다 하고 막 아무도 아니면 또 그러면서 모여서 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또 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가는 버스 안도 기대가 되겠죠. 연애하시면 그런 것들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기다림은 설레임과 기대라는 좋은 기분을 동반을 보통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다림은 생일날 기다리는 어린아이 모습을 보면 더 잘 알죠. 저 조카 또 이번 주 수술 때문에 봤는데 생일이 곧이라서 생일을 엄청 기다리고 있더라고 지금. 그래서 누나랑 막 얘기하는데 뭐 누나는 이 선물 사놓고 기다리고 있다 그러고, 자기 이제 막 이렇게 곧 생일인데 뭐 엄마가 뭐 사주기로 했다 이러면서 이제 또 계속 주절주절 또 얘기하고 뭐 이제 레고 경찰을 사야 되고 뭐 이제 설명을 또 이제 구구절절한테도 하더라고, 브리핑 하더라고. 그래서 그래 기다려라, 엄마 생일은 아느냐 제가 이제 훈련시키고, <laughs> 엄마 생일이 지 생일보다 앞이거든. 그래서 또 가르치기도 하고. 그래서 하여튼 뭐 케이크 먹고 막 이런 거 막 기다리는 거 재밌잖아요. 그리고 뭐 저희는 식구들이 다 1월, 12월 1월 생일이 이렇게 몰려 있어가지고 약간 연휴 마냥 저희가 지금 이렇게 시작됐어요. 이렇게 앉았네. 순서대로 앉았네.
아, 그러네, 그러네.
이렇게 해서 막 또 우리 정기는 또 생일 잘 챙기는 좀 성대하게 또 우리가 준비를 해야 돼서 지금 또 성대하게 작년엔 줌으로 저희가 다 만났고,
아, 제가 초대장 만들어가지고.
줌으로 다 만나고, 저희는 1월에 생일이 좀 많아서 12월부터 이렇게 쭉쭉쭉 그냥 저희 MT 갔을 때도 이렇게 가지고 즐거운 거 재밌어요.
네.
사실 뭐 이렇게 뭐 그런데 근데 사실은 저는 막 생일을 기다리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별로 그렇게 뭐 기다려 본 적도 없고 그냥 맨날 집에 엄마랑 있고 그냥 이래서 제 기억은 늘 그냥 막 그렇고 나이도 먹기도 하고 혼자 있기도 하고 그냥 혼자 있었던 적도 많고 그냥 그래서 그냥 생일은 그냥 한번 나한테 한 번씩 오는, 그래서 가끔씩 연락 안 하던 사람이랑 한두 번 카톡하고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 그냥 피하고 싶기도 하고, 그쵸? 그냥 이제는 나이 먹어가는 게 조금 씁쓸, 제가 엄청 나이가 많진 않지만 그래도 한두 살 먹어가는 모습이 좀 그렇기도 하고, 누군가한테 기다림이 설레기도 하지만 저한테는 찬이 생일은 기대되겠지만 제 생일은 별로 기대가 되지 않는, 누군가를 피하고 싶은 순간이기도 합니다. 사실 저희 신앙에서 기다리는 신앙을 계속 이어오고 있어요. 늘 신앙은 기다림이에요. 성탄절을 기다렸고 몇 달 후면 부활을 기다려야 돼요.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이제 부활을 기대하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전체적으로는 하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게 우리의 신앙이에요. 하나님 이 땅에 다시 오심을 우리는 기다리고 2000년 넘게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주님을 기억하고 만나기 위한 기다림은 우리는 매일매일 하면서 지금 사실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문 요한복음에서는 특별히 때를 기다렸어요. 3년 동안 주님이 계속 공생하시면서 내 때가 아니 안 찼다. 아직은 내가 나설 때가 아니다. 때를 얘기하다가 이제 본문이 어디까지 왔냐면 종려주일 끝나고 이제 고난주간 그 절기 안에 있는 내용인데 이제 때가 가까이가 된 거예요. 이제는 때에서 말씀하시지만 때를 다시 이제 때의 시간이 조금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때는 뭐 언제 그 때냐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성취되는 그 순간에 그 때를 계속 얘기하시네. 그 때가 아직 아니다. 영광의 때가 아니다. 계속 얘기하는 거죠. 사실은 그 때의 기다림은 설레는 기다림은 수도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거북하고 힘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저는 사실 희생의 순간을 기다려본 적이 없어요. 사실 저희는 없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전장에 나가보면 그런 기분을 조금이라도 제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6.25 전쟁을 참전했다거나 파병을 간다거나. 저는 그래본 적이 없어서 살리기 위해 죽어야 한다는 느낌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주님은 어쩌면 내가 죽어야 될 그 때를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뭐 기쁨보다는 엄청난 책임감과 압박으로 다가오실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아주 조금 제 인간적 생각을 덧붙여서 해보게 됩니다. 힘드셨을 거예요. 그리고 어려웠겠죠. 자, 그러면서 그 때를 말씀하시는데 오늘 본문 31절, 32절을 보면 어떻게 말씀하시냐 하면 유다가 이제 배신할 거다고 그 전 본문에 말씀하셨고 세족하면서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거예요. 유다가 나간 뒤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는 인자가 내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께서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 하나님께로 인자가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께서도 몸소 인자를 영광되게 하실 것이다. 이제 곧 그렇게 하실 것이다. 이제는 그때가 아니다. 라가 아니라 이제 곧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정말 왜냐하면 우리는 알고 있지만 이 하루 이틀 뒤면 이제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니까.
본문의 사건, 상황은 이전의 종려주일, 세족실, 최후의 만찬, 유다의 배신, 예언이 있었고 이제는 지속적으로 그때도 때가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때라고 말했던 것들이 이제 곧으로 바뀌어서 임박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죠. 그리고 이제 곧 뒤에 붙는 것이 뭐냐 하면 영광이라는 개념이에요. 인자가 영광을 받는다는 것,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영광을 받는다. 내가 영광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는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 얘기를 계속 하신데 영광이 뭐냐? 사전적 의미로는 빛나고 아름다운 영예예요. 영예. 조금 자세한 설명을 성경사전으로 보면 빛나는 영예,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초월한 빛, 하나님의 임재나 긍휼, 완전성을 찬양하며 높이 드러내는 행위 등을 나타내며 사람이나 사물에 관련해서는 아름다움, 뛰어난 명성 등의 의미로 사용된다. 사전적 의미로 빛나고 아름다운 영예. 예수가 빛나고 아름다운 영예의 그 때가 다가왔다. 그 영광의 때가 내가 다가왔다. 그렇게 내가 영광을 받으면 하나님께서도 동일하게 그 영예를 받으신다. 그 순간이 내가 다가왔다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에서 계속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 하면 지속적으로 예수님이 누구인지, 내가 왜 이곳에 왔는지, 내가 무엇을 할 건지 계속 얘기했어요. 끊임없이 얘기했는데 그 이야기 성취 때가 온 거예요. 내가 이제 영예롭게 영광의 때가 다가왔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는 해야 할 일을 마치고 자신이 어떤 것으로 돌아가는 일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게 무슨 영광? 우리 보통 십자가 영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교회에서. 그러니까 유다의 배신이, 그 배신이 이제는 보낸 곳으로 돌아가기 위해 거룩한 행위로 바뀌게 되는 거죠. 완성하게 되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앞서서 계속 주님께서 인자가 들려야 한다. 나무에 달려가야 된다. 이제 계속 계속 때를 이제 곧 그렇게 됐다라고 이야기한 거고, 그 십자가 사건은 패배가 아니라 영광이다. 높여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33절을 보면요. 어린 자녀들아, 아직 잠시 동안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다. 내가 일찍 유대 사람들에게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올 수 없다 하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나는 너희에게도 말하여 준다. 저는 여기서 인상적인 것은 어린 자녀들아 라는 표현입니다. 제자들한테 어린 자녀들아, 개역개정에서는 작은 자들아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칭은 그 사람을 호명하는 사람을 어떻게 인식하는지 보여준 지표라고 제가 몇 번 복음서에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뭐 우리는 다 이제 얘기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대통령 선호하는데, 근데 어떤 사람한테는 문재앙, 빨갱이, 뭐 죽일 놈, 막 쌍욕, 저는 그렇게 말한 거 이해가 안 돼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부른 이유는 그렇게 존중하거나 존경하거나 배려하는 시선이 아니라는 거예요. 되게 깔아보는 단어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대통령님, 최소한 님 뭐 이렇게 붙이는 건 내가 이 사람을 존중하고 있다, 어떻게 인식하고 있다는 건데, 그러면 예수님이 자녀들아라고 하는 인식은 어떻게 우리 인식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표현이라는 거죠. 제가 사역과 청소년들 얘기할 때 보통 애기들이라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냥 아이들.
다, 아니, 저는 늘 애기들이에요. 애들이라고도 안 하고 아이들이라고 애기들. 그냥 그렇게 느껴졌고 그렇게 좋아했어요. 그냥 사랑하는 표현, 저한테는 최고의 단어였기 때문에 애기들이라고 했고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자녀로 또 아이로 보시면서 친밀한 존재로 보는 거죠. 아이들은 친밀한 존재인 거예요. 우리 애기들 보면 끌어안아주고 보듬어주고 보살펴주고, 그리고 제가 좀 첨언을 하면 동시에 아직은 잘 알아듣지 못하지만 나중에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자녀들로 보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계속 예수님이 못 알아들으니까 너 아직은 몰라. 계속 말하는 게 너 아직은 몰라. 그때가 너네 아직 이해 못할 거야. 계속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해돼요. 왜 자녀들이라고 했을지, 왜 애기들이라고 했을지가 알 것 같은 거예요. 아직 모르니까 나 아직 몰라. 근데 나중에 알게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거죠. 그들에게 말합니다. 아직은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니네 아직 몰라. 지금 죽음과 부활은 예수님만이 영광 받아야 될 사건이기 때문에 니네 아직은 몰라. <laughs> 아직은 몰라 라고 말하는 거죠. 자녀들아, 니네 아직은 몰라. 이제 몰라 라는 걸 어떻게 인식하고 계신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주님께서 새 계명을 주세요. 34절 35절. 이제는 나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사랑하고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게 포인트죠. 너희를 사랑한 증거, 예수님이 복음서에서 계속 말씀하신 거, 우리를 사랑하셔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병든 자를 먹이시고 배고픈 사람을 먹이시고 살리시고 함께 하셨던 것들. 지금 요한복음 계속 먹이시고 살리시고 그렇잖아요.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뭐 배고프면 먹이시고 그리고 기적을 보여주시고 이적을 보여주시면서 계속 보여줬어요. 너희가 내가 함께하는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양을 사랑하는 목자의 이미지. 난 너희를 포기하지 않는다. 보살펴준다라는 이미지를 계속 보여주셨죠. 그리고 그 전에 요 말씀하신 그 앞전에 세족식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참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셨으니까 한 번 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13장 1절, 바로 앞장의 13장 1절에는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한 번 더 말씀하시는 거. 끝까지 너희를 내가 사랑하겠다. 계속 말씀하시는 거. 내가 그렇게 한 거는 뭐냐 하면 내가 보여줘서 그대로 하면 돼. 약자를 섬겨주고 그리고 낮은 자로 가는 것. 당시에 이 세족식, 예수님이 병든 자를 고치시고 살리시는 모든 것들은 혁신적이고 혁명적인 자세를 보여주셨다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주님이 말하는 사랑은 단순히 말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교회에서 그냥 사랑합니다라고 말하는 게 너무 귀한 말인데 아무것도 모르고 사랑한다고 말하니까 뜬소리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제가 조심하려는 말이 너무 신중을 해서 너무 에너지를 많이 담아서 말하고 싶었던 말이 사랑한다는 표현이었어요. 너무 남발해서 그게 힘이 없지만 예수님이 사랑했다는 고백은 낮은 자리로 섬기는 거, 받으려는 사랑이 아니라 희생하는 사랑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주님 말한 사랑은 희생이 늘 동반해요. 이런 거를 보통 우리 좀 멋있는 말로 하면 초월적 사랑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사랑에는 당연한 것이 없고 늘 희생이 담겨져 있다는 거죠. 사랑은 당연한 것도 없고 무조건 누군가의 희생으로 사랑이 완성된다고 생각. 연인 관계에서도 뭐 서로 맞춰준다고 하는데 누군가가 희생하고 한 번 져준 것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주님의 사랑은 더욱이 희생적이다. 그냥 넘어가는 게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새 계명이라고 하잖아요. 주님께서 너에게 새 계명을 허락해 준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새 계명이라고 말하기엔 조금 애매한, 사랑이라는 개념이 뭐 없느냐라고 말하면 아니에요. 왜냐하면 십계명을 출애굽기 20장과 신명기 5장에 있는데 요거를 1장부터 10장까지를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잖아요. 이거 들어보셨어요? 1장부터 4장 4절을 뭐라 그러죠? 하나님 사랑의 구절. 다른 신을 섬기지 못하고 그 다음에 우상을 만들지 말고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고 안식을 지켜라. 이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 그리고 5절부터 10절까지를 이게 뭐냐면 이웃사랑이라 그래요. 너희 부모를 공경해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마라, 내 이웃을 것 탐하지 말라. 이게 뭐냐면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이에요. 하나님 사랑, 이웃 계명. 이거의 완성이 뭐냐면 예수의 헌신적인 희생의 사랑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교회에서 많이 쓰던 말이 뭐냐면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게 아니라 뭐하러 오셨다? 완성하러 오셨다는 계명이에요. 사랑의 개념이 율법을 완성하게 된다. 주님의 그 희생적 사랑이 라는 것을 조금 더 신학적으로 얘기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희생적 사랑을 서로에게 하라. 너희를 진짜 희생적인 사랑을 서로에게 하면 사람들이 보고 알게 될 것이다. 근데 이 말씀 보면 우리가 좀 뜨끔하죠. 한국 교회한테는. 서로에게 지금은 희생적 사랑이 많이 결여되어 있죠. 사랑을 폭력적으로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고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는 게 좀 슬픈 거죠. 주님은 서로 사랑하는 모습, 내가 했던 거를 서로 하면서 사람들이 알게 해라 라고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가 조금 좀 아쉽죠. 사회나 교회나 자신들이 이익에 조금이라도 손해가 발생하면 사람들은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들은 복음으로 사랑하지 않고 복음으로 무기를 삼아서 서로를 공격하고 있는 거죠. 유튜브 댓글 보면 좀 슬퍼요. 진보적인 목사님 댓글에 가면 막 태극기 부대에 사람들 와가지고 막 너가 무슨 뭐 목사냐, 뭐 인본주의적 신앙을 갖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댓글 막 욕을 이만큼 막 진짜 가끔씩 막 내가 민망해. 그거 보면 뭐 이래 근데 사실 근데 주님의 사랑은 그런 게 아니야. 아무리 나랑 신앙적 색깔이 달라도 그렇게 욕하거나 무기로 삼는 건 절대 아닌 거죠. 2021년 마지막 날이 오늘 한 해 동안 우리는 사랑했을까라는 걸 돌아보면 조금 사랑했나? <laughs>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아니면 사랑했어. 그러면 무엇을 사랑했나? 라고 돌아보면 뭐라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주님이 서로 사랑하라 했고 새 계명을 주셨는데 했나? 그리고 주님과 같은 것을 바라보았는지를 좀 돌아보는 한 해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특별히 교회는 사랑이 조금 없지 않았을까. 이웃 사랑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2년 동안 철저하게 이웃 사랑은 그냥 모든 코로나의 기점에는 다 교회가 있잖아. 신천지도 사람들은 교회로 보거든요. 다 교회가 그냥 오미크론도 교회, 2차 여기 뭐야 대구발 코로나 확진 교회. 근데 그거를 희석시키기 위해서 교회에서 하는 말이 중국에서 왔는데 중국 안 막아서 그랬다. <laughs> 근데 사실은 여기서 막 더 된 건데. 근데 다시 교회에서 계속 계속 교회에서 교회에서 라는 것들을 돌아보면 좀 할 말이 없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36절 38절 베드로 얘기예요. 시몬 베드로가 예수께 물었다. 이어지는 거예요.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어디로 가시길래 자꾸 그러세요? <laughs> 이해 못하는 거예요. 계속. <laughs> 어디로 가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가는 곳은 내가 지금 따라올 수 없으나 나중에 따라올 수 있을 것이다. 아직은 주님이 이 베드로가 부활의 길을 아직은 십자가의 길을 못 가요. 그거 말씀하시는 거. 부활의 길 아직 베드로 못 가. 넌 못 가. 그리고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왜 지금 내가 따라갈 수 없으니까 나는 주님을 위하여서 내 목숨이라도 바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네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바치겠다는 말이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앞서 자녀들아라고 불렀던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져요. 왜냐하면 베드로의 반응이 너무나 즉각적이고 즉흥적으로 느껴진단 말이에요. 철없는 아이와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저 어렸을 때 누나나 엄마한테 마치 내가 사고 싶은 신발이나 뭐 사주면 성적 올리겠다고 공수표를 막 날렸던 기억이 막 떠올라요. 한 번도 지킨 적이 없습니다. <laughs> 엄마 뭐 올리면 신발 이거 사달라, 뭐 사달라, 뭐 해달라. 뭐 사실은 제가 이렇게 봐도 여러분들도 뭐 각자 뭐 부모님과의 어떤 어지간한 밀당들이 있을 거예요. 그쵸? 점수 뭐 몇 점 올리면 뭐 사주고 뭐 보내주고 뭐 다 각자 있었겠죠. 목숨을 바치겠다는 말이 공수표 같다는 생각이 들죠. 그리고 그런 마음을 아시는 주님 말씀 38절 마지막 절에 나오는 거죠. 그 유명한 세 번의 닭 울음. <laughs> 근데 진짜로 공수표였잖아. <laughs> 부인 세 번 했잖아. 애같이. 또 즉흥적으로 말한 거에 대해서 어린아이 같다. 아직은 주님의 부활을 보기 못 봤으니까 아직은 어린 거예요. 그걸 부활을 경험 못했으니까. 내일이면 새로운 한 해가 시작돼요. 교회와 헬스장의 공통점이 있다면 1월에 사람도 많고 많은 결심이 일어난다는 거죠. 헬스장 1월달에 사람 많잖아요. 근데 동일한 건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죠.
비슷해요. 성경 일독하겠다. 지킨 사람 몇 명이나 있을까? 그래서 막 가끔 요즘에 많이 파는 기독교 용품 중에서 뭐 1년 뭐 이렇게 말씀 체크하는 것도 되게 이쁘게 요즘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 뭐 쓰기도. 근데 나는 가만 보면 될까? <laughs> 막 이렇게 질문 던져봐. 헬스장 같아. 그냥 그런 모습 헬스장 끊는 것 같아. 될까? 오늘 우리는 새로운 결심을 스스로가 할 거예요. 베드로와 같은 마음일지도 모르겠어요. 지금은 뜨거워. 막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년에 막 진짜 뭔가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막 취직도 좀 다시 좀 하고 우리 직장도 뭐 옮겨야 되는데 잘 될 것 같고, 근데 즉흥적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습관에 끌려서 새해니까 또 우리 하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 좀 읽고 또 기도 조금 하고 <laughs> 뭐 이것저것 뭐 밀린 뭐 훈련도 좀 받고 뭐 이렇게 될까? 다 하겠다고 얘기했지만 오래가지 못하고 포기할지도 모르겠어요. 또 아니면 새로운 기대를 할지도 모르겠어요. 주식 상한가 좀 쳐야 되고 코인도 있고 집값도 있고 뭐 우리 313 폭발적인 성장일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내면 깊은 속에는 그래도 이 오피스텔도 좋긴 좋은데 그래도 우리도 예배당도 있고 하면 좋겠다. 우리는 어떤 결단을 해야 될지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인 성취도 있을 수 있고 또 우리는 특별히 대선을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되고요. 정치를 위해서 여전히 기도해야 되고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코로나를 위해서 기도를 결단도 해야 하지만 진짜 우리가 오늘 마지막 날 기도해야 될 건 뭐냐면 주님 우리에게 하신 명령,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에게 한 것처럼 를 다시 기억하면서 2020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한 번 더 사랑했으면 좋겠다. 나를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고 모두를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오늘 말씀에 빗대어서 초월적 사랑, 희생적 사랑으로 나와 세상을 바라보고 교회를 보고 나라와 세상을 보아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나만을 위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나만을 위해 사용했던 부분이 있다면 좀 내려놓고 폭력적으로 사용했던 부분이 있다면 내려놓고 주님께 좀 나아가고 우리가 되는 것들을 좀 꿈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님은 사랑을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이 사랑은 무엇으로 연결되냐? 오늘 본문으로 들어오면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어진다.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는 사랑은 되는 사랑이 아니라 하는 사랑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사랑이 되어지는 거 말고 사랑은 내가 노력으로 해야 하는 거죠. 희생하고 섬기고. 그래서 서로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교회에서, 각자 교회에서 또 우리 공동체 식구들, 뭐 각자 뭐 식구들이나 신앙생활 나누는 사람들, 우리 가족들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서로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단순히야 뭐 그냥 힘내 이런 격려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같이 조금 용납해주고 누군가 넘어지면 함께 해주고 할 수 있는 그런 힘들, 또 그런 덕이 우리한테 있어야 되지 않을까. 물론 시몬 베드로처럼 어린아이처럼 오늘 결정했어. 나 사랑 잘할 수 있어 라고 말하지만 <laughs> 또 돌이킬 수도 있긴 하지만 오늘 본문에 빗대어서 이 베드로의 상태, 전체적인 베드로 말고 오늘 본문의 베드로의 상태를 보는 거예요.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그리고 2026년 사랑으로 한 번 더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래서 주님이 서로에게 사랑하라고 사랑 얘기가 계속 나올 거예요. 성경 신약성경 계속 끊임없는 사랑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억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